안녕하세요, 정비사 브라잇입니다. 자, 오늘은 엔진 경고등 편 차량의 냉각수 온도 센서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엔진 경고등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차량의 온도를 감지하는 냉각수 온도 센서가 있습니다. 아주 엔진에서 입력을 받아들이는 엔진의 컴퓨터로, 그리고 어, 그 엔진의 냉각수 온도를 통해서 뭐 연비 보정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차량이 차가울 때나 더울 때라든가 이 연료 보정이 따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또 엔진의 냉각수가 너무 온도가 올라가 버리면 차량이 overheat 하니까 그걸 감지해서 어, 냉각팬을 작동시키는 이 위에서 어, 입력하는, 받아들이는 아주 중요한 센서입니다. 자, 이 센서가 불량일 때 당연히 엔진 경고등이 들어오기도 하지만은 다른 뭐 출력 제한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 컴퓨터가 하는 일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예, 자동차 엔진 경고등 냉각수 수온 센서가 고장일 때 또 어, 어떻게 어떻게 증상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또 어디가 위치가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또 쉽게 어, 접근해서 자가정비를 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엔진 경고등이 뜨면서 입고된 차량입니다. 지금 엔진 알피엠도 평소보다 좀 높습니다. 천 알피엠 이상이고요. 사기통인데. 어, 그리고 엔진에 좀 힘이 없었고, 진단 결과 엔진 코드는 냉각수 온도 센서, 다른 말로는 cylinder head temperature sensor 같은 말입니다. 아가 이 고장 코드가 들어와 있었고요. 다른 코드가 하나 있었는데 그것도 비슷합니다. 지금 실린더 어, head temperature sensor erratic이라고 썼다. Erratic이라는 말은 들쭉날쭉하다. 센서 값이 오르락내리락하다. 지금 실린더가 네 개 있는데 어, 실린더 어, 스파크 코일 중간에가 지금 cylinder temperature sensor가 이 차량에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코일을 빼는데 지금 뭐 부동액 기어가 있습니다. 지금 부동액이 헤드 쪽에서 새는지 어디에서 샜는지 뭐 그런 의심이 됩니다. 사 번은 오일이 묻어 있죠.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cylinder head temperature 냉각수 온도 센서가 이 번 코일하고 삼 번 코일 사, 사이에 헤드에 꽂아져 있습니다. 지금 어, retainer, 어, 락킹 핀을 누르고 탈거를 해서 핀을 탈거해서 보니까 핀 상태는 멀쩡합니다. 그리고 저항을 재보니까 메가옴이 나옵니다. 이십 메가옴. 이것은 너무 과대 저항이 나옵니다. 뭔가 이상하다 하고 데이터 값을 보니까 마이너스 사십 도.
자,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자, 냉각수 온도 센서가 주로 어디에 위치하냐면은 실린더 헤드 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실린더 헤드 부분이 엔진의 가장 윗부분이기 때문에 엔진의 열도 좀 많이 받고 냉각수 통로가 있다 보니까 아, 그 부분에 냉각수 온도 센서가 장착이 되며, 또 대부분의 많은 차들이 어, 서머스타트, 어, 냉각수가 뜨거우면 열리는 밸브로, 밸브가 서머스타트라고 그러거든요. 서머스타트가 밸브가 열려서 라디에이터로 물이 순환하는데 그 입, 어, 냉각수 출구 쪽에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이 냉각수 수온 센서가 제가 경험상으로는 어, 고장 코드가 떴을 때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냉각수 수온 센서 자체가 불량인 것 같아요. 간혹 가다가 뭐 커넥터라든가 배선상의 문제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어, 이 냉각수 수온 센서가 고장 코드가 떴다 그러면은, 어, 간단하게 뭐 진단기 뿐만이 아니라, 아, 그다음에 데이터 값으로 이렇게 보면서 냉각수 수온, 냉각수 온도가 이렇게 오르락내락 하는 것을 아마 데이터 값을 보고 아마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말씀드렸지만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냉각수 수온 센서가 노후되다 보면은 안에 뭐 코일이 감겨져 있는 것이 어, 온도에 따라 마이너스, 겨울에는 뭐 마이너스 삼십 도 뭐 거의 이십 도에다 였다가 여름에는 뭐, 어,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도 우리 차가 운행하다 보면 백 도, 백십 도 이상 올라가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그게 반복에 의해서 단락이나 단선, 그 다음에 내부에 과대 저항이 걸려서 어, 냉각수 온도가 정확하게 검출되지 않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 엔진 컴퓨터는 시동이 걸었, 걸었는데 이 주변의 온도가 보통 요즘 같으면 이십 도 내외에서 실내 온도와 같은 온도일 때 엔진의 온도도 똑같잖아요. 그러면 시동이 걸게 되면은 뭐 오 분, 십 분, 이십 분 후에, 어, 당연히 엔-, 엔진이 뜨거워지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야 되는데 그 시동 건 이후의 시간과 엔진의 컴퓨터가, 어, 기록되어 있는 로직, 그러니까 저장되어 있는 그 로직, 그 단계에 따라서 어느 정도 온도가 변화돼야 되는데 온도가 변하지 않는다든가 온도가 뭐 들쭉날쭉 한다든가 온도값 저항이 어, 측정이 안 된다든가 그러면은 고장 코드를 띄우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또 계속 보시면서 어, 어, 어떻게 또 저항 값이 보여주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정상적인 냉각 수온 센서가 하나 있습니다. 요것을 지금 이십삼 킬로옴 나오죠. 지금 저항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에 좀 담궈 보는데 이십삼에서 지금 십칠, 십팔 급격히 내려가면서 삼 옴, 지금 삼 옴 이하 이 점 오 옴 가까이 이 점 오까지 이하로 내려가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물, 즉 엔진의 냉각수가 뜨거워지면은 저항값이 내려가면서 저항값이 낮아지면서 그 낮아진 변화만큼에 따라서, 어, 엔진의 냉각수가 뭐 팔십 도, 구십 도 이렇게 올라간다고 표출해 줍니다. 자, 이게 정상적인 경우요. 중간에 뭐 데이터 값이 들쭉날쭉 한다든가 뭐 데이터 값이 끊어진다든가 작동 안 하지, 하지 않으면은 냉각수 센서 불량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자동차의 진단기, 저렴한 것이라도, 어, 진단기를 통해서 데이터 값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한번 오케이라고 눌러볼게요. 지금 쭉 화살표를 통해서 어, 여기 보시면은 아, 냉각수 engine coolant temperature라고 있죠. Engine coolant temperature, 이게 육십이 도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제가, 제가 시동을 어, 영상 촬영을 하고 집에 가려고 다시 시동을 걸은, 시동을 걸려고 합니다. 시동을. 시동을 걸게 되면은 이렇게 저기 보이시는 것 같이 온도 게이지가 표출할 거 아니에요. 즉 그 온도 게이지가 올라가는 것만큼 어, 차량, 차량이 시동을 걸고 운행을 했을 때 혹은 엔진이 열이 받을 때 이 엔진의 냉각수 온도도 같이 올라가야 된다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냉각수온 센서 교환 후 저항값은 삼십이 킬로옴, 어, 저 나오고 정상이며, 어, 지금 엔진을 시동 후에 온도 변화를 데이터 값으로 보니까 지금, 어, 화씨로 백구십 몇 도니까 아주 구십 몇 도까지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됩니다.
자, 이제 엔진 경고등, 냉각수 온도, 수온 센서 편을 마무리 질까 합니다. 자, 엔진에 경고등이 들어왔을 때 어떤 센서가 들어와 있는지 가장 먼저 체크를 하시라고 그랬죠. 이렇게 저렴한 간단한 진단기로 어, 체크를 하셨는데 냉각수 온도 센서에 관련된 고장이 코드가 들어온다면 가장 먼저 냉각수의 양, 부동액 양을 내 차의 엔진에 어, 정상 높이에 있는지 확인하시고, 아마 이게 냉각수가 부족하다면은 엔진을 오버, overheat 할 수 있는 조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수온 센서에 냉각수 온도 센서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자, 냉각수 정상인데도 어, 수온 센서 관련, 어, 관련된 고장 코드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어, 커넥터라든가 배선상에 문제가 없는지, 센서가 어디 있는지 본 다음에 그 커넥터와 배선을 점검하신 다음에 이상이 없다면은 아, 아마도 대부분의 경우가 냉각수 수온, 수온 센서의 어, 불량일 것입니다. 자, 냉각수 수온 센서가 불량이라면은 차, 어, 차량 제작 회사에 따라 세이프 모드, 안전 모드가 있어요. 어, 냉각수 화면에 처음에 보셨다시피 마이너스 사십 도로 고정이 되어 버린다면은 어, 어, 이게 엔진이 추울 때 시동 걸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연료를 많이 분사하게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알피엠도 오르, 오르게 될 것이고 연비도 나빠지고, 어, 어떤 차종은 또 출력을 제한합니다. 왜 그러냐면 차가 뭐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못 나가게 출력을 제한해 버려서 어, 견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냉각수 수온 센서에 이상이 있을 때 또 손재주가 좋으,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탈거해서 저항을 재보셔도 돼요. 말씀드렸지만은 에, 엔진의 냉각수가 올라가면 저항이 떨어지면서 어, 데이터 값도 온도로 뭐 시동 막 걸었을 때는 뭐, 어, 이 같은 온도 이십 도, 삼십 도 출발해서 한참 시동 걸면 팔, 구십 도로 올라가겠지만은 어, 전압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뭐 삼 볼트 내에서 온도가 올라가면 전압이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데이터 값이 전압이 떨어진다든가 혹은 온도가 올라든가 올라간다든가 그걸 확인하시고, 이상이 있는, 있, 있, 있거나 변화가 되지 않고 변화가 너무 들쭉날쭉 한다 그러시면은 센서를 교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자동차 엔진 경고등 냉각수 수온 센서의 편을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런 진단기, 그리고 아, 이런 센서가 자동차 제작 회사마다 틀린데 모양은 틀린데 원리는 같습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저항이 떨어지는, 한국말로는 어, 부툭, 부툭성 서미스트, 어, 엔씨, 엔티씨 이렇게 작동하는데, 자, 어쨌거나 아, 요런, 요런 것까지 알 필요 없고, 아, 진단기로 뭐 체크해 보시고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영상 앞쪽에서 점검할 때 이 번, 삼 번 실린더에 냉각수가 고여 있었죠. 그래서 제가 냉각수 압력 테스트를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차량들은 냉각수 압력 캡에가 견딜 수 있는 압력이 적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 차는 십팔 점 오 피에스아이. 자, 이 십팔 점 오 피에스아이가 넘어가면 밸브가 압력 캡이 열리는데 지금 십팔 점 오에 약간 높은 이십 피에스아이까지, 피에스아이까지 압력 테스트를 한 서너 시간 해놨거든요. 근데 그리고 이 번, 삼 번 실린더를 지금 카메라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실린더 내부에서는 냉각수가 새지 않습니다. 결론은, 어, 그 수온 센서가 내부적인, 어, 냉각수가 새면서 이상이 일어난 걸로 판정돼서 교환을 하고 이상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